네, 줄리엣입니다. 모두 자고 있는 관계로 또 오늘도 이렇게 제가 영상을 남기는데요. 이민 비자 신청서를 위한 수속 안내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물론 이 종이를 받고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종이가 없으신 분들은 그리고 또한 궁금한 분들을 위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신체 검사도 하고 많은 서류도 거기서 required documents 다 NVC로 다 보냈다고 했을 때, National Visa를 보냈을 때 이런 편지가 올 거예요. 이 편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안내문은 귀하가 이민 비자 인터뷰 시 제출해야 하는 구비 서류가 안내되어 있습니다. 구비 서류 미비 시 비자 수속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케이스에 따라 비자 발급 여부 결정을 위해 추가 서류가 요청될 수 있습니다. 이민 귀화국 USCIS의 청원서 승인을 위해 제출했던 서류와는 별도로 비자 수속을 위해 아래 명시된 서류들이 모두 제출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도 NVC에 보낼 때 서류도 많이 보내셨었죠. 이번에도 서류가 많이 필요한데요. 거의 비슷하죠. 첫 번째로는 여권, 유효기간이 8개월 남은 여권이 필요하고요. 예전에 발급받은 미국 비자가 있는 구여권도 함께 제출해야 합니다. <gasps> Oh my God, 진짜 까먹었네, 옛날 여권은. 네, 제출해야 되고 두 번째는 사진입니다. 최근 6개월 이내에 찍은 하얀 배경에 5cm 곱하기 5cm 이상의 사진 2장. 네. 안경을 쓰면 안 된대요. 2016년 11월 1일부터 안경을 착용한 사진은 비자 사진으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절대 안경 쓰면 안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 주소와 UID 번호가 기재된 예약 확인서 또는 등록 확인서. 그래서 confirmation sheet 그거 꼭 가져가셔야 되거든요. 번호가 이렇게 쫙 바코드로 나와 있을 거예요. 미국 비자 정보 서비스나 콜센터 웹사이트를 통해 인터뷰를 예약한 경우 예약 확인서를 출력하여 제출하래요. NVC를 통해서 인터뷰가 예약되면 이메일로 아마 그 번호가 올 겁니다. UID 번호. 또 네 번째는요. DS260 확인 페이지. 그러니까 DS260 확인 페이지가 있을 건데요. 이 서류 또 모든 걸 하기 바로 전 단계가 DS260을 fill in 하는 거잖아요. 다 서류를 뭐 클릭하고 yes, yes, no면 no, 뭐 학력, 배경, 주소 막 썼었죠. 260페이지. 여기서 확인 페이지를 출력하래요. 웹사이트 CEAC state dot state 그러니까 state.gov slash 슬래시인가 맞나요? RV 에서 작성한 후에 확인 페이지를 출력해서 인터뷰 시 제출하십시오. DS 260상의 정보는 여권과 동일하게 작성해야 됩니다. 네. 260 그거 중요한 거 다 단문하셨죠? 근데 제가 이거 NVC로 보낼 때는 이걸 다 출력했어요. 그 question에 관한 거를 다 두껍게 되게 막 한 20장 됐나? 그걸 다 제출했는데 이번에는 확인 페이지만, 여기 말 그대로 확인 페이지밖에 안 되더라고요. 예전 그 서류를 그 print out 인쇄하려고 했더니 안 되더라고요. 확인 페이지만 있길래 이거 그래, 확인 페이지밖에 안 되면 되겠다. 그대로 해서 가져갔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번에 다섯 번째는 출생증명서입니다. Birth Certificate이라고 하죠. 한국 이외 국가에서 출생한 경우 출생증명서 원본과 사본 한 부 및 번역, 영문 번역이 필요하대요. 근데 한국에서 출생한 경우에는 최근 1년 내에 발행한 기본증명서 상세, 가로하고 상세 원본하고 가족관계 증명서 상세 원본. 네. 그리고 여러분이 필요한 게 뭐냐면 예전 NVC한테 보냈던 거랑 똑같아요. 그 영어 번역본이 필요합니다. 왜냐면 모든 document는 즉 서류들은 한국말로 냈잖아요. 기본 증명서 번역 예시, 가족관계 증명서 번역 예시를 제출해야 됩니다. 이 번역하는데 아시죠? 공증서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런 번역하는 거는 영어 영문인가 영어 교육인가 그 영어 영문인가 이렇게 말할 번역학과를 나와야 되는데 그 졸업장을 제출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면 정확히 공증된 기관에서 받아야 됩니다. 공증된 기관에서 받을 때는 여러분이 그 서류 하는 비용, 서류를 영어로 바꾸는 비용과 두 번째로는 이제 공증을 도장을 딱 찍었죠. 네, 이것을 맞다고 확인합니다. 승인합니다 했을 때 그 도장 비용이 있어요. 공증 비용. 두 가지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서류가 두 장이면 또 거기 더블하는 그만큼의 액수의 돈이 되겠죠. 네. 잘 알아보시고요. 혼인증명서 마찬가지입니다. 결혼한 적이 있는 경우에 보내는데 marriage certificate 그 한 종이를 한 장 내셔야 되고요. 최근 1년 이내 발행한 혼인관계 증명서를 하셔야 되는데 신청자별로 각각 이름으로 발급된 서류를 한 부씩 제출해야 된대요. 원본과 사본 한 부씩, 한국인이 아닌 경우에.
그래서 그것도 똑같이 공증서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다음 거는 경찰 신원 조회서라는 거를 받으셔야 되는데, 경찰 신원 조회서는 예전에도 제가 이번에 미리 이제 여러 개를 다 해놨었을 때 두 장 두 장씩 해놨었거든요. 스펠링에 따라서 붙여드릴까요? 뭐 띄워드릴까요? 하더라고요. 뭐 여권하고 똑같이 해주는 경우도 있고, 제가 잘 기억이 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은 공짜였어요. 그래서 이제 스펠링이 뭐 김삼순이면 김 띄고 스페이스 3 스페이스 순 이렇게 될 수 있지만 김삼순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그 두 버전으로 다 된 걸로 뽑았었고요. 파출소에 가시면 안 됩니다. 경찰서에 가셔서 크게, 그쵸, 구마다 있죠, 경찰서. 거기서 이거를 뽑아달라고 하면은 뭐 영주권 비자 신청 때문에 필요하니까 해주세요 하면 하거든요. 바로 할 수 있습니다. 조금 기다렸다가. 경찰 신원 조회서를 는 본인 국적의 국가와 현재 거주하고 있는 국가에서 16세 이후 6개월 이상 거주했다면 해당 국가의 경찰 신원 조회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또한 그 이외의 다른 국가에서 16세 이후 1년 이상 거주했을 경우 해당 국가의 경찰 신원조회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네, 각 국가별 경찰 신원조회서의 발급 가능 여부와 신청 방법은 국무성 상호협정 조약 안내 웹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국 경찰 신원조회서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뭐 이렇게 나왔는데요. 네, 여러분이 가면은 이제 경찰서에 가서 범죄 수사 경력 회보서라는 거, 뭐 하여튼 두 가지를 저는 프린트 아웃 했어요. 이름도 스펠링도 두 가지 형태지만 또한 내용도 범죄 수사 경력 회보서가 뭐 두 가지 용이 있더라고요. 전부 다 전 출력했습니다. 혹시 어떤 게 필요할지 모르기 때문에요. 그리고 다음이 신체 검사 결과 보고서인데요. 그때 말한 것처럼 병원들이 5군데가 있어요. 강남 세브란스, 서울대 대학교 병원, 그리고 신촌 세브란스, 여의도 성모병원, 마지막으로 부산 해운대 백병원이 있는데 이 지정병원 중에서 다른 병원 절대 DTTT 안 됩니다. 이렇게 여기서 말한 병원에 가셔서 비자 검사를 받으시고 비자 신청해서 받으신 다음에 그 결과를 가져야 되는데 저는 이거를 못 냈어요. 그래가지고 저한테 하늘색 종이를 주더라고요. 네, 하늘색 종이가 2, 221인가? 220g인가? 뭐 그 폼인데 그거랑 다시 미비했던 신체 검사 결과 보고서를 엊그저께 냈습니다. 금요일에. 네.
그리고 여러분이 이제 재정 보증 서류와 증빙 서류, 예전에 NVC로 재정 보류 서류를 보내셨을 거예요. 이제 그거 중에 가족 초청 이민의 경우, 저는 가족 초청 이민이었거든요. 재정 보증인 각자의 각각의 재정 보류 서류 I-864, 864 이 서류 다 카피하셔야 돼요. 다 카피하셔 와야 되는데 제가 없잖아요. 근데 예전에 미리 다 사진으로 찍어놨거든요. 사진으로 찍어놓은 것을 편집해가지고 A4 용지 반에다 반반 반반, 왜냐면 장수가 많거든요. 한 20장 됐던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A4 용지 반반 하면 줄일 수 있잖아요, 종이를. 그래서 그렇게 했더니 안 된다고 하네요. 가져갔는데 이미 또 NVC에서 보낸 NVC 서류 보낼 때 했던 파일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가져간 서류 이번에 준비해서 똑같이 준비해서 가거든요, 원본은. 그리고 그 전에 이제 복사본으로 보냈던 거 대조를 해봐요. 똑같은 서류를. 그래서 아, 이게 낫겠네요. 그럼 지난번 서류 저희는 A4 용지 이렇게 두 개의 양식 낸 거 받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번에 쓴 거 복사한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서류를 거르더라고요, 거기서 인터뷰 갔을 때. 네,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제 W2를 제출하래요. 2014년, 2015, 2016년 세금 뭐 관련 종이랑 또 W2 남편에게 물어보세요. 저는 잘 모르거든요. 남편이 다 해줬어요. 그리고 이제 구글 들어가서 W2가 뭔지 모르시면 나와 있거든요. 뭐든지 모르면 또 구글 들어가면 대부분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제가 몰랐던 사실인데 유튜브에 가도 이렇게 양식 서류에 재정보류 서류도 이제 fill in 해야 되는 서류로 칸을 채워 넣어야 되는 부분 모르는 거에 대해서도 그 사람들이 이제 유튜브 가면 많은 유튜버들이 이제 영어로 설명 많이 해주고 있어요. 찾아보시면 되고요. 여기 뭐 비자 수수료 나와 있고 그다음 비자 인터뷰 예약 방법 등이 나와 있어요. 아까 말했던 그 서류들을 준비하셔서 비자 센터로 그 미국 대사관에 예약을 잡으신 날 가셔서 하시면 됩니다. 네, 미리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 남편 같은 경우는 1시간 전에 가자고 했는데 이날 당일날에는 한 45분 전에 미리 갔었고요. 근데 미리 간다고 해도 뭐 다를 건 없었고요. 7시 반부터 들어오게 한다고 해가지고 밖에 놀다 오라고 하더라고요. 카페나 그런 곳에. 그래서 저희 놀다 오는데 하여튼 시간 맞춰서 하는 사람들이 줄이 또 막 많아서 그랬던 경우가 있었고요. 갔을 때 굉장히 많이 또 기다리셔야 됩니다. 영사관님하고 어떤 인터뷰 내용을 하고 또 어떻게 하면 되는지는 다음 비디오에서 말씀드릴게요. 네, 잘 시간입니다. 너무 늦었어요. It's too late. It's time to go to bed. Say bye. Bye bye.